명품 골프장들의 미식 라운딩을 책임지는 삼성웰스토리의 클럽하우스 맛 대 맛! 국내 탑 골퍼들로 문전성시를 이루고 푸른 바다가 내려다보이는 ocean view를 자랑하며 격에 맞는 별미로 늘 예약 대란이라는데요. 삼성웰스토리가 책임지는 맛있는 골프장은 바로 충남 서산에 위치한 서산수 골프앤리조트입니다. 서산수 골프앤리조트는 골퍼들이라면 꼭 한번 방문하고 싶은 골프장으로 유명합니다. 종합 리조트형 컨트리클럽인 이곳은 바다와 호수를 조망하는 서산 코스, 국내 최대의 인공폭포와 에메랄드빛 호수를 끼고 있는 산수 코스 등 아름다운 자연경관이 일품인데요. 서산수 골프장은 SBS 골프의 간판 골프 예능 맞수한판 촬영지로도 유명합니다. 최고의 프로골퍼들이 아름다운 필드를 배경으로 라운딩 대결을 펼치는 모습이 인상적인 곳인데요. 바로 오늘은 많은 시청자가 주목하고 있는 맞수한판의 촬영날! 최고의 골퍼들이 찾아 즐긴 삼성 웰스토리와 함께한 맛있는 시간들 함께 보실까요? 삼성 웰스토리가 준비한 오늘의 조식! 빈속을 뜨끈하게 채워주는 사골 우거지 해장국과 필수 영양소가 풍부한 서양식 아침 식사를 준비했습니다.
오늘 조식은 이제 사골 우거지해장국이랑 콘티넨탈 조식으로 준비해드렸고요. 이제 프로들은 이제 간단하게 드시는 이제 서양식 조식 같은 거를 좋아하기 때문에 서양식 조식으로 좀 위주로 많이 준비해드렸고, 이제 일반 손님들은 이제 다 전날 이제 약주를 조금씩 하시기 때문에 해장국 위주로 저희가 간편하게 준비해드리고 있습니다.
서산수 골프앤리조트에서 꼭 먹어봐야 할 점심 메뉴 중 하나. 향긋한 송이와 소고기의 조화가 환상적인 송이우육덮밥입니다. 신선한 제철 재료에 노련한 조리장의 손맛, 그리고 화려한 불맛까지 더해져 고객들의 꾸준한 사랑을 받는 메뉴라는데요. 촉촉한 육즙과 달콤한 소스의 조합! 하와이안 스타일의 함박스테이크 또한 클럽하우스의 또 다른 대표 메뉴죠.
여름철에 체력 보강을 위해서 가장 흡수력이 빠르고 식감이 가장 좋은 송이우육덮밥으로 추천해드렸고요. 저희 이제 서산수 고객님들은 서산수 함박스테이크를 가장 좋아합니다. 눈으로 보고 맛도 즐길 수 있기 때문에 고객님들이 가장 선호하시고 여성 손님들을 겨냥한 음식입니다.
맞수한판 촬영 기간 동안 클럽하우스에서는 고객들의 마음을 사로잡는 메뉴들을 아낌없이 선보였습니다.
오픈 행사인 프로암 대회에서는 행사 분위기가 물씬 나는 훈제 바비큐 등 특별한 VIP 맞춤형 메뉴들을 선보였죠.
함박스테이크 나왔습니다. 여기입니다.
맛있겠다.
맛있게 드십시오.
라운딩 후에 맛있는 음식을 먹는 것 또한 골프장을 찾는 또 하나의 즐거움입니다. 클럽하우스를 찾은 고객들은 특별한 별미를 마음껏 즐기고 가면 되죠. 삼성 웰스토리의 고객들은 곳곳에서 잇츠플레저와 함께 행복한 미식 여행을 떠납니다. 삼성 웰스토리의 골프장 식음 서비스 브랜드인 잇츠플레저는 골프장에 새로운 아이덴티티를 부여하고 특별한 서비스를 경험하게 하죠.
저희 회사에서 추구하고 있는 잇츠플레저입니다. 맛있는 음식을 즐기면서 라운드도 즐기자는 뜻으로 하고 있고요. 이제 저희가 이제 서산수에 방문해 주신 손님들 한해서 계속 좋은 서비스와 좋은 음식을 제공해 드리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국내 명품 골프장의 미식 라운딩을 책임지는 삼성 웰스토리의 클럽하우스 맛 대 맛! 서산수 골프앤리조트에서의 골프장 메뉴 탐방은 어떠셨나요? 국내 명문 골프장들과 함께하는 삼성 웰스토리의 미식 기행. 앞으로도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